서울 경찰서에 긴급 소환된 박지현 매니저, CCTV 영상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이유. 팬들 충격에 빠진 진실이 밝혀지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수 박지현 씨의 사생활 침해 사건이 일파만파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박지현 씨의 자택에 한 여성이 무단으로 침입하여 큰 소동이 벌어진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위험하고 대담한 행동으로 인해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박지현 씨 측은 강경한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사태의 심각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한 여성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박지현 씨가 거주하는 자택 인근에 나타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평소에도 연예인의 사생활을 침해하려는 극성 팬이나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이들이 존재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 수위를 넘어선 심각한 범죄 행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여성이 박지현 씨의 자택에 침입하려 한 정황이 고스란히 담긴 CCTV 영상이 확보되면서 경찰 수사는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접근 시도를 넘어 주거 침입을 시도한 명백한 증거로 활용되고 있으며 경찰은 이를 바탕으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여성이 왜 이러한 위험천만한 행동을 감행했는지 정확한 동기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경찰 측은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입장만 밝히고 있으며 박지현 씨와 소속사 역시 어떠한 이유로도 불법적인 행위는 용납할 수 없다는 단호한 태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에게 있어 집은 유일하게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사적인 공간입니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에게도 사생활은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이번 사건은 이러한 기본적인 선을 명백하게 넘어섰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박지현 씨는 극심한 정신적 충격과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중의 사랑을 받는 직업이지만 끊임없는 관심과 때로는 과도한 침해로 인해 연예인들이 겪는 고통은 일반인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특히 자신의 가장 안전한 공간이라고 믿었던 집이 침입당했다는 사실은 박지현 씨에게 큰 심리적 상처를 남겼을 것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소식에 깊은 우려를 표하며 박지현 씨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심각한 스토킹 범죄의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어 더욱 큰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문제의 여성이 단순히 호기심으로 박지현 씨의 자택을 찾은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집착적인 행동을 보여왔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것이 스토킹 행위로 밝혀질 경우 해당 여성은 더욱 강력한 법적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사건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또 다른 이유는 경찰이 범행 과정을 담은 CCTV 영상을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씨씨티비는 범죄 예방은 물론 수사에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특히 이번 사건처럼 연예인 자택 침입이라는 민감한 사안에서는 씨씨티비 영상의 존재가 사건 해결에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확보된 영상을 통해 해당 여성이 언제, 어떻게, 그리고 왜 박지현 씨의 사적인 공간에 접근하려 했는지 철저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가 명백하게 드러난 만큼 범행 동기는 물론 정보 습득 경로 등 사건의 전반적인 내용이 낱낱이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까지 박지현 씨 본인이 직접 경찰서에 출석하여 조사를 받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신 매니저가 소속사를 대표하여 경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박지현 씨가 이번 사건으로 받은 정신적 충격이 얼마나 큰지를 짐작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자신의 가장 은밀한 공간을 낯선 이가 침범했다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극심한 공포와 불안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박지현 씨가 가해자와 직접 대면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박지현 씨 측의 대응이 매우 단호하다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연예인 관련 사건의 경우 이미지 손상을 우려하여 원만하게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기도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어떠한 타협이나 선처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해당 여성의 행위가 단순한 팬심의 발로가 아닌 명백한 범죄 행위이며 더 이상 이러한 사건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과거에는 일부에서 연예인이라면 어느 정도의 사생활 침해는 감수해야 한다는 잘못된 인식이 존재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스타 역시 한 명의 인간으로서 존중받아야 하며 사생활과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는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공감대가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박지현 씨 측의 강경한 대응은 이러한 사회적 인식 변화를 반영하는 것이며 앞으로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에 대한 더욱 강력한 요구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경찰 수사 역시 더욱 엄정하고 철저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일반인들조차 사생활 침해에 대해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하는 추세입니다. 하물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유명인의 경우에는 더욱 강력한 보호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타들의 자택이나 숙소에 무단으로 침입하거나 스토킹과 같은 행위를 벌이는 사례는 과거에도 종종 발생했지만 이번 박지현 씨 사건을 계기로 이러한 병폐를 근본적으로 뿌리 뽑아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중들의 반응 역시 매우 부정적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해당 여성의 무모하고 위험한 행동을 강력하게 비판하는 여론이 압도적입니다. 팬이라면 응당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배려하고 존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극단적인 행동을 저지른 것에 대한 실망감과 분노를 표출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특히 박지현 씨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겪고 있을 정신적 고통에 대한 안타까움과 함께 가해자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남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하는 것은 명백한 범죄 행위라며 해당 여성의 행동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언론 역시 이번 사건에 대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과 같이 소셜미디어가 발달한 시대에는 연예인과 관련된 사소한 사건이라도 순식간에 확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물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나 루머 수준을 넘어 실제로 경찰에 고발된 명백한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더욱 많은 언론의 집중적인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연예인들의 집 주소나 동선과 같은 개인정보가 어떻게 쉽게 노출되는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순수한 팬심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는지 아니면 악의적인 목적을 가지고 접근했던 것인지에 대한 진실은 결국 경찰 수사를 통해 명확하게 밝혀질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또한 한국 연예계가 오랫동안 안고 있는 사생활 보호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다시 한번 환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 유명 스타들 역시 스토커나 자택 침입 사건으로 큰 고통을 겪은 사례가 보도된 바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아이돌 그룹 멤버의 숙소에 침입하려 했던 팬의 사례나 공항 등 공공장소에서 과도하게 접근하여 불편함을 주거나 안전사고를 유발하는 사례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씨 사건은 이러한 모든 문제점들의 연장선상에서 어디까지가 팬심으로 이해될 수 있는 영역이고 어디서부터 명백한 범죄 행위로 간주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경계선을 다시 한번 묻고 있습니다. 현재 박지현 씨와 소속사 측은 공식 성명을 통해 앞으로 어떠한 형태의 사생활 침해나 불법 침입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이번 사건에 대한 엄중한 법적 처리를 통해 다시는 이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사실 연예인의 입장에서 법적 대응이라는 것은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사건이 확대되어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소송 과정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지현 씨 측이 이러한 강경한 결정을 내린 것은 그동안 쌓여왔던 피해 의식과 공포, 그리고 더 이상 이러한 상황을 묵과할 수 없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 해당 여성은 형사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불법 주거 침입이라는 명백한 범죄 행위에 해당될 뿐만 아니라 사건의 경위에 따라 스토킹 처벌법 또한 적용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물론 아직 모든 사실이 확정된 것은 아니므로 수사 결과를 신중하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CCTV 영상 등 명백한 증거가 확보된 상황에서 해당 여성이 자신의 행위에 대해 변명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이번 박지현 씨 자택 침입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가장 큰 메시지는 아무리 좋아하는 스타라 할지라도 개인의 사생활 영역을 침범하는 행위는 명백한 범죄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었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순수한 팬심이라고 포장될 수 있는 행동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경우 본인도 인지하지 못한 채 심각한 범법 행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가 초래하는 결과는 피해자의 평온한 일상을 파괴하는 것은 물론 가해자 자신에게도 씻을 수 없는 주홍글씨로 남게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팬과 연예인이 서로 존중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기본적인 경계와 예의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현재 박지현 씨 자택 침입 사건은 아직 수사 초기 단계에 있으며 모든 진실이 명확하게 밝혀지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박지현 씨와 소속사 측이 어떠한 타협 없이 강력하게 법적 대응에 나섰으며 경찰 또한 엄중하게 사건을 수사하여 정의를 실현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연예인 사생활 침해, 스토킹, 폭력 등은 더 이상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며 우리 사회가 함께 관심을 가지고 제대로 처벌해야 할 심각한 범죄 행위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중들 역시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에 대한 더욱 높은 관심과 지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무리 유명한 스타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개인적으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건강한 작품 활동이나 멋진 무대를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앞으로 이와 유사한 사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스타의 사생활을 함부로 침해해도 된다는 잘못된 사회적 인식부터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팬들 스스로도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나 배우에게 지나치게 열성적인 관심을 보이는 과정에서 무리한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박지현 씨의 자택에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이 대중의 큰 관심을 끌고 있다. 박지현 씨의 집에 한 여성이 무단 침입해 큰 소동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이 충격에 빠졌다.
이 사건은 단순한 팬의 지나친 관심을 넘어 사적인 공간에 대한 심각한 침해로 해석되고 있다. 무엇보다 CCTV 영상에 담긴 여성을 추적한 결과 사건의 진상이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 상황이다. 사건의 전개. 박지현 씨의 자택에 침입한 여성은 어떤 경로로 박지현 씨의 거주지를 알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가 집에 들어가려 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낳고 있다. 당시 여성은 집을 무단으로 침입하려는 정황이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이를 통해 경찰은 그녀의 행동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경찰의 조사에 따르면 이 여성은 단순히 팬심을 넘어서서 과도한 집착을 보였던 것으로 밝혀졌다. 그녀는 박지현 씨의 사생활을 침해하려 했으며 그 행동은 팬이라면 이해할 수 있을 범위를 크게 넘어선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경찰은 현재 이 여성의 동기와 함께 그녀가 어떻게 박지현 씨의 거주지 정보를 알게 되었는지를 면밀히 조사 중이다. 박지현 씨의 반응. 이번 사건으로 박지현 씨는 심각한 충격을 받은 상태이다. 연예인으로서 대중의 관심을 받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그런 주목이 항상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그녀의 사생활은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며 이번 사건은 그녀에게 엄청난 정신적 스트레스를 안겨주었다. 팬들과의 소통은 물론 무대에서의 활동이 중요한 직업이지만 집이라는 가장 사적인 공간을 지키는 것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다. 박지현 씨의 소속사는 사건 발생 직후 이번 사건은 결코 가볍게 넘어갈 일이 아니다라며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 특히 소속사는 박지현 씨가 받은 정신적 피해가 매우 크기 때문에 가해자와의 직접적인 접촉은 물론 타협이나 합의는 고려하지 않겠다고 밝혔다. 이는 박지현 씨의 사생활을 철저히 보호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발언이다. 팬들의 반응과 대중의 목소리. 이 사건이 공개된 이후 팬들은 박지현 씨와 그녀의 소속사에 대한 지지의 목소리를 높였다. 대중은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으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팬들의 지나친 행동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되었다. 팬이라면 좋아하는 가수를 배려해야 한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었고 이번 사건을 두고 무단 침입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많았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박지현 씨의 정신적 피해와 그로 인한 심리적 부담에 대한 동정 여론과 분노가 결합되며 크게 확산되었다. 일부 팬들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집에 무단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 라며 그 여성이 한 행동에 대해 경악을 표했다. 이러한 여론은 더욱 커져가고 있으며 언론 역시 이 사건을 비상한 관심으로 다루고 있다. 경찰 수사와 향후 전망. 경찰은 CCTV 영상을 확보하고 사건을 철저히 분석 중이다.
여성이 박지현 씨의 집에 침입하려고 했던 구체적인 경위와 그 동기를 밝히기 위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 사건이 단순한 스토킹에 그치지 않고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중대한 범죄 행위라는 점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경찰은 이 여성의 행동을 불법 침입으로 간주하고 형법을 적용하여 법적 처벌을 고려하고 있다. 또한 스토킹 처벌법을 적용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박지현 씨와 그녀의 매니저는 이번 사건이 해결될 때까지 경찰과 협력하고 있으며, 현재 매니저는 경찰에 소환되어 수사에 협조하고 있다. 박지현 씨는 이 사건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지 않았지만 매니저를 통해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다. 연예인 사생활 보호의 중요성. 이번 사건은 연예인들이 겪는 사생활 침해 문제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최근 몇 년간 여러 해외 유명 스타들이 스토커나 난입 사건으로 큰 어려움을 겪은 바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아이돌이나 연예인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하려는 사례가 종종 보도된 바 있다. 이번 박지현 씨 사건은 그런 문제들이 어떻게 심각한 범죄로 발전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한 피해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대중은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의 중요성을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되었다. 팬들이 연예인에게 보내는 애정이 과도한 집착으로 변질되면 그 결과는 모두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경고를 던지는 사건이 된 것이다. 팬과 연예인 사이의 경계를 명확히 하고 서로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결론. 박지현 씨 자택 침입 사건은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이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건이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명백한 범죄 행위로 분류된다는 점이다. 경찰의 수사 결과와 법적 처벌이 어떻게 이어질지에 따라 이 사건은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와 팬들의 과도한 집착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기게 될 것이다. 박지현 씨와 그녀의 매니저는 이번 사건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계속 고수하며 법적으로 반드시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인들의 사생활 침해 문제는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관심을 가지고 해결해야 할 범죄적 문제라는 인식이 확산되기를 기대한다. 또한 팬들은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보내는 애정이 과도한 집착이나 범죄로 이어지지 않도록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지금까지 트로트 가수 박지현 씨와 관련된 충격적인 자택 침입 사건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수사 상황에 따라 새로운 소식이나 경찰 발표 내용이 나오는 대로 신속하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시고 저희 채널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연예계의 다양한 이슈와 궁금증을 속 시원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